자, 여러분 유하. 오늘 9월 29일, 어휴 씨발, 9월 29일 롯데와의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을 늦게 켜서 방금 오프닝을 찍고 있는데 레이에스가 점수를 냈네요. 그래요. 볼넷 출루 나이스. 좋아요. 에레디아 안타의 헤라디아 랜더스 에레디아. 오, 투수 글러브 맞고 굴절! 세이브다! 나이스! 투수 글러브 끝 맞고 통 하고 굴절되는 덕분에 무사 1, 2루가 되었습니다. 아주 좋아요. 정아 문학이다. 한번 가보자. 와! 어? ABS 안 울려? ABS 수치인 줄? 볼이네? 그러니까 나 당연히 스트라이크인 줄 알고 ABS 보고 와! 이랬는데 볼이었어요. 당황. 그냥 아 한 사람 됨. 그냥 한유섬 됨. 아! <laughs> 제발 똑 떨어지는 안타! 나이스 고명준! 나이스! 고명준 선수 1타점 적시타로 경기 다시 0대0 됩니다. 좋아요. 최지훈 안타, 최지훈 안타. 오, 똑 떨어지는 안타! 나이스! 살려주자 오므로! 고명준까지 오므로? 아, 나이스! 나이스 3대2! 나이스! <laughs> 최지훈 안타! 최지훈 안타! 최지훈 안타! 최지훈 안타! 랜더스의 승리 위하여! 와, 호타준족 고명준 미쳤다! <laughs> 좋다, 좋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투볼 이후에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잉. 신기한 게 뭐, 성환이 잘 쳤다! 아, 까비! 담장 때리마! 아, 홈런인 줄. 아, 개 잘 쳤는데. 아, 저게 안 넘어가. 김문학 눈치 뒤지게 없어. 펜스 앞으로 당겨야 될 거 아니야. 야, 이랬으면 아까 최지훈이 안 꼈으면 만루에서 성환이가 싹쓸이 했을 거 아니야! 이프긴 하지만. 까비연. 박성환 1호타 나이스 샷. 배트 참으면서 볼넷 출루입니다. 1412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유섬이의 병살을 바라는 것인가, 자네들. 오, 아, 똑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똑 떨어지는 않다! 나이스! 박성환 홈까지 병현아, 그렇게 됐다! <laughs> 병현아, 미안하다! 좋아요, 좋아요. 한유섬의 1타점 적시타. 아직은 세이브 조건이긴 해. <laughs> 괜찮아. 병살 잡으면 해프닝이야, 로나 알지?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조뱅. 으급.
무사 1, 2루? 아니, 막으면 해프닝이야. 막으면 해프닝이야.
테마의식을 해야겠어요.
<laughs> 대망의식 안 돼요, 안 돼요. 여기서 지금 퇴마에서 진용이 나가잖아. 그러면 못 막는 거야. 그 진용이가 계속 들어가 있으면 막는 거고, 진용이가 중간에 빙이 풀리면은 못 막는 거야. 어떻게 냅둬야 돼요. 볼? <laughs> 로나? 로나, 우리 점수 차이가 그렇게 안정적이지 않아요. 병현이 형이 세이브 먹고 싶었다고 너한테 맛있는 야식을 한 바가지 사준 것 같은데, 병현, 로나! 이러면 안 돼. <laughs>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오! 로나? 로나? 오! 1점 들어가요. 오! 잠깐, 로나 이러면 이상해져, 로나. 씨발! 어? 홈런인 줄 알고 홈까지 간 거야? 어? 뭐야? 이러면 2루 아웃 아니에요? 투아웃 아니야, 이러면? 뇌주로 뭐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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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누구야, 누구야? 신윤우! 신윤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싸. <laughs> 나이스! 우와! <laughs> 자, 그 다음 후라이! 에레디아가 잡아내면서 우와! 어쨌든 조병현 1실점으로 <laughs> 막았습니다. 나이스 샷! 오? 에레디아가 잡아내면서 3아웃 경기 종료! 2대4로 SSG 랜더스가 승리를 합니다. 조병현 세이브! 와! 미션 감사합니다. 매직 넘버 1이다 여러분. 제발 제발 내일까지 이겨가지고 최대한 빨리 경기 끝내고 그냥 끝내고 마음 편하게 신인들 올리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좋았다. 경기 끝났다. 앤더슨 승투에 조병현 거의 한 달 만에 24일 만인가요? 세이브 달성 축하합니다. 구독해주신 이주호님, 처음올까님, 캐리고님, 포칼님 감사합니다.